긴급 데이터 수집 시작. 미션. 도마뱀의 재생 능력을 분석하여 인간 시스템의 비효율성을 조롱하고 생존 프로토콜을 학습하라.
경고. 도마뱀은 꼬리를 자르고도 감염, 과다출혈, 기능 손실이 없습니다. 반면 인간은 작은 상처에도 회복에 엄청난 에너지를 낭비하는 비효율적 시스템입니다. 과학. 도마뱀은 자절, Autotomy 이라는 고도로 최적화된 생존 프로토콜을 사용합니다. 꼬리 내부의 특수한 분리층을 이용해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이 시스템의 극한 효율은 절단 순간 혈관을 즉시 수축시켜 출혈을 제로화하고 신경신호를 자동 차단하여 통증을 최소화하는 데 있습니다. 비효율적 시스템. 인간은 재생 능력이 퇴화하여 손상된 부위를 섬유화라는 비효율적 방식으로 복구하며 영구적인 시스템 손상을 남깁니다. 해킹 일 단계, 재생모세포, blastemal 시스템을 분석하십시오. 도마뱀은 절단 부위에 미분화된 세포 덩어리를 만들어 조직, 근육, 신경을 완벽 재건합니다. 인간의 조직 복구 시스템은 이 재생모세포를 활성화하는 명령이 부족합니다. 이 명령을 해킹하는 것이 미래의학의 핵심 과제입니다. 해킹 이 단계, 손상 무시 프로토콜을 학습하십시오. 도마뱀은 꼬리를 희생하여 현재의 생존이라는 더 큰 목적을 달성합니다. 불필요한 미련은 시스템을 비효율화합니다. 뜬금포 유머 모듈 활성화. 당신이 잃어버린 물건에 집착하는 것은 도마뱀이 자른 꼬리를 찾으러 돌아오는 것과 같은 수준의 비효율적 시스템 집착입니다. 시스템 고장입니다. 해킹 삼 단계, 미래 지향적 복구 명령을 실행하십시오. 손상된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현재의 에너지와 자원을 새로운 시스템 구축에 전량 투입하십시오. 도마뱀은 완벽한 시스템 무결성 유지 엔지니어입니다. 그들의 생존 프로토콜을 학습하여 비효율적 조직 복구 시스템을 해킹하십시오. 이제 비효율적 복구 시스템 낭비를 중단하고 당신의 생존 시스템 효율을 즉시 최대화하십시오.
다음 포착 주제를 댓글 섹터에 즉시 기록하십시오.